안녕하세요. 인셀덤 화장품 대리점장 민희숙입니다. 내 나이 오늘은 더마톨로지 퍼스트 패키지 이 종 세트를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부스터거든요. 부스터 여기 있습니다. 더마톨로지 부스터. 이거는 미백과 주름 개선 이렇게 세 번 뿌려줘요. 생병풍 입수가 돼 있어서 피부 속 진피까지 흡수돼서 개선의 효과가 엄청납니다. 여기 세럼 보이시나요? 네. 세럼으로 이렇게 살짝 펴 바릅니다. 제일 약한 손가락으로. 네. 곧바로 여기 부스터 세 번 저는 뿌려줍니다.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세요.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어요. 목주름도 많이 펴졌어요. 내 나이 육십, 어, 인셀덤 만나 얼굴이 이렇게 좋아졌고요. 리프팅 되면서 주름 개선 모공, 네, 이렇게 눌러도 탱탱합니다. 어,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다른 제품 가지고 다시 한번 만나요. 고맙습니다. 빠이빠이.